네, 안녕하세요. BJ킬러입니다. 네, 이번에는 0.12.1 베타 2 리뷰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베타 버전이지만 제가 거의 전주훈련을 갔다 온 거 나서 오늘 하는데 이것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색상 보트가 추가가 되었죠. 이렇게 보시면은 보트의 모양 또한 달라졌습니다. 네, 이렇게 삽까지 있는 것까지 해주셨고, 네, 정말 리얼하게 했죠. 자, 그리고 단단한 얼음. 네, 단단한 얼음은 절대 녹지 않습니다. 네, 실험을 해보도록 하죠. 옆에 용암이 있어도 절대 녹지 않습니다. 네, 용암 이렇게 놔도 딴 게 타도 이건 절대 녹지 않아요. 네, 절대 녹지 않습니다. 원래 이런 거는 지금이었으면 벌써 녹았어요 정상인데 절대 녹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용암을 설치해서 그런데 제가 한번 만약 제가 용암에 빠졌습니다. 근데 용암에서 빠졌으면 평생 다 죽었잖아요. 하지만 이번에 절대 죽지 않습니다. 만약 지금 제가 여기 탔다고 해서 만약 빠졌어요. 근데 이렇게, 네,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야생할 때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야생할 때 더 좋은 것은 바로 이 지금 이 사각형 같이 되어 있는 거, 이것을 이렇게 지금 바뀌었죠? 이것을 꾹 누르면 숙여집니다. 네, 이것은 모드 스크립트 그런 게 절대 아니고요. 마크에 추가되어 있는 겁니다. 네, 이렇게 애드온 같은 데나 이런 데 많았었지만 이렇게 추가되어 있고 되는 데도 있고 안 되는 데도 있어요. 네, 또 이렇게 웅크리잖아요. 그러면은 이 마법 부여대 있죠. 마법 부여대가 원래 설치되면은 그거 따라 이렇게 하면은 옆에 이거 설치가 안 돼요. 설치가 안 돼요. 근데 이렇게 웅크린 다음에 딱 하면 설치가 됩니다. 네, 이렇게 설치가 되고요. 자, 그리고 옆에 그냥 모루, 약간 손상된 모루, 심각하게 손상된 모루가 있습니다. 네, 모루가 추가되어 있죠. 네, 모루는 그 내구도를 높이고 그리고 이름을 바꿀 때 아주 유용한 것입니다. 그리고 머리들이 추가가 되어 있죠. 스켈레톤 머리, 위더 머리, 좀비 머리, 그리고 사람 머리, creeper 머리. 하지만 이것들은 쓸 수 없습니다. PC에서는 쓸 수 있는데 아직 PE에서 쓸 수가 없고요. 나중에 이게 아직 베타 버전에서 못 쓰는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베타 버전 정식이 나오면서 이게 쓸 수 있을지 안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고 있어야죠. 그리고 파란 난초 모든 꽃이 가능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화분에다가 꽃을 심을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에 좋겠죠. 그리고 이것은 인챈트 테이블이라고 가까이 가면 책이 이렇게 활짝 펴지죠. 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PC에서도 이게 실제로 있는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법 부여대가 어딨지? 여기 있다. 이렇게 하고 책장을 꺼낸 다음에 설치하고, 네, 이걸 키면은 근처가 밝아지죠? 네, 이렇게 근처가 밝아지는 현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까면 뭔가가 저쪽으로 가죠. 네, PC에서도 나오는 게 이렇게 모바일로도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여기까지 하면은 별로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한 칸 더 높이 쌓아주면은 최대 레벨인 30까지 가능합니다. 네, 여기 레벨이 있는데 그 레벨 몬스터를 레벨업을 한 다음에 그리고 그래서 여기 엄청 많이 나죠. 이렇게 하면 30을 지를 수 있다는 거죠. 에너지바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갔다 들어와서 생존. 자, 이렇게 밑에 에너지바 보이시죠? 자, 이 에너지바 어떻게 업그레이드 시키느냐, 아니, 어떻게 레벨업 하느냐, 지금 보여드리기 힘들지만 여기 보자. 두 양이 있죠. 그리고 이거 앞키를 두 번 누르면 달리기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달리면서 점프, 이렇게 만약 여기를 이렇게 왜 안 때려져? 양을 이렇게 죽인다. 그만. 네, 이렇게 조금씩 하면서 1렙부터 레벨은 계속 올라갈 수 있는데 최대 몇 가지는지는 잘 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레벨업해서 여기서 강화를 하면은 엄청나게 좋은 것들이 나오고 아니면 쓰레기들도 나오겠죠. 자, 그리고 다시 크리에이티브로 가겠습니다. 자, 이번엔 호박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지금 눈이 있죠? 이 눈 한번 탁 하면은 이렇게, 오, 이렇게 호박, PC의 호박과 똑같죠? 이게 이렇게 뜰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얼굴이 약간 모자란 애처럼 될 수도 있는데, 네, 모자란 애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계속 이것만 뜨나? 딱 해서 이게 모자란 애도 나오는데, 모자란 애도 나오는데 지금은 안 나오는 것 같군요. 자, 그리고 이거 철 4개, 이거 PC와 똑같습니다. PC와 이렇게 골렘이 나옵니다. 이 골렘은 몬스터를 죽이죠. 네, 이런 호박들 있죠. 호박들도 몬스터이기 때문에 이 몬스터들을 죽입니다. 네, 그리고 이 호박은, 아니, 호박이란다. 이 골렘은 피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네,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철 몇 개 필요한 금액 가 철블럭 가치가 있습니다. 자, 또 대망의 지옥으로 가볼 건데 뭐 딴 거 있을라나? 그리고 PE에서 만들 수 있는 모든 재료들, 모든 것들이 다 크리에이티브에 추가가 돼 있어요. PC처럼. 네, PC에서 모든 게 추가되어 있고, 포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포션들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네, 투명화 어딨냐, 투명화 어딨지? 자, 신속 8분짜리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속이 8분이 걸렸어요. 여기서 달리기를 쓰면은, 걸을 때는 신속이 안 되고, 뭐지? 이거 뛰는 거랑 걷는 거랑 다를 게 없는데? 크리에이티브라서 그런가? 한번 서바이벌로 바꿔보도록 하죠. 설마 베타 테스트에서 고치지 않는 이것? 뭐지? 대단한 발견. 포션 효과는 적용되지 않는다. 아직 베타 테스트 기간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제가 하나 설명해드리지 못한 게 바로 양족입니다. 이게 양족인데 이것으로 포션을 만들 수 있어요. 네, 여기 이렇게 포션이 나오는 데고, 여기에 재료를 넣으면은 여기서 포션이 이렇게 여기에다가 뭐 제가 대충 아는데 그 유리병에다가 물을 담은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